자, 오늘 진짜 모처럼 제가 즐겨 찾는 집 가까운 그 소류지로 한번 오랜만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오늘이 11월 8일 입동입니다. 며칠 전부터 이제 제법 큰 또 가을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다행히 한번 와봤는데요. 일단은 물색이 생각보다 맑을 줄 알았는데 물색도 지금 괜찮고 해서 지금 이 밑으로 내려가도 포인트가 좋은데요. 오늘은 조금 장대 위주로 해서 보이는 부들 뒤편을 좀 공략해 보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뭐 낮 시간 초저녁 정도까지 지금 할 생각이고요. 뭐 지금 이제 얼추 10시가 다 돼가네요. 오전장도 여기가 좀 괜찮고 하니까 빨리 대편성해서 붕어 한번, 멋진 가을 붕어 한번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 생각보다 물색이 괜찮네. 일단은 여기는 뭐 옥수수도 잘 먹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겨울로 접어들면서 슬슬 또 지렁이 미끼를 쓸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 앞전에 지렁이 사놓은 거 여기 지렁이 통에다가 요런 사과 껍데기 뭐 이런 거 먹다 남은 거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그 며칠 사이에 지렁이들이 아주 토실토실하게 살이 올랐습니다. 자, 오늘은 지렁이랑 옥수수 병행하면서 한번 써볼까 합니다. 이 옥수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통 사면은 거의 뭐 한 세네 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봉다리에다가 이렇게 싸갖고 다닌 다음에 요거 새우 쿨러인데요. 새우 쿨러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이게 차에 넣어놔도 밀봉이 되기 때문에 냄새도 안 나고 아주 짬낚시 뭐 종종 이렇게 할 때 요긴하게 여러 번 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목표는 월척급 좀 최대어 한 34cm 이상 허리급을 한번 노려볼까 합니다. 물론 뭐 쉽지 않은 도전이겠지만 충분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앉은 이 자리는 거의 얼음 낚시 이럴 때 아니면은 진입하기가 힘든 구간입니다. 거의 다 이 앞쪽으로만 손이 좀 많이 타서 이 앞쪽에서 낚시들을 많이 하시고, 이 뒤편으로는 거의 뭐 보트라든지 그 얼음 낚시철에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예요. 그래서 저는 이 장대를 이용해서 그 부슬 뒤편에서 이렇게 회유하는 붕어들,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붕어들을 좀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Yes, sir. 자, 과연 바람대로 한번 이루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한번 슬슬 대편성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입질 들어왔다. 방금 오후 때 한번 꿈쩍 입질이 들어왔었습니다. 자, 수심이 한 메다 정도 나오는 수심이고, 여기 입질 패턴이 또 애들은 시원시원하게 좀 올려주는 그런 편이라 한번 좀 시원한 입질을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걸었다. 야, 있습니다. 야, 그렇지. 야, 큰 사이즈다. 와, 야, 그렇지. 지렁이. 야, 씨, 이거 허리급 되겠는데? 와, 야, 야, 씨, 뜰채 대야겠다. 아이씨, 아, 와, 씨, 어디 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진짜 멋지게 올리네. 어메, 씨.
아이씨, 뜰채질하기가 바쁘네. 일로 와야. 아이씨, 안 되겠다. 내려가야겠다. 아, 이거 직벽이라 뜰채질하기가 나쁜데. 아우씨. 이리 와. 아이씨. 아이씨. 가만있어, 가만있어. 들어라. 옳지, 떴다. 와, 이거 허리급 되겠다. 야. 와. 야, 양당 최대어다, 여기. 야. 와. 이거 허리급 이상 충분히 되겠습니다. 야, 멋지게 올렸네. 야. 아이고, 씨. 나이스. 아마 제가 여기 낚시하면서 이곳에서 가장 큰 최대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야, 한 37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야. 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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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5, 36. 36 나오네, 36. 가만있어. 그렇죠. 야, 역시 고기 노는 그게 보였는데. 야, 오예. 야, 와, 37? 아, 와, 야, 와, 진짜 가을 붕어 토실토실. 어르신 가져가시나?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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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걸었다. 야, 아이고, 잘다. 이차. 뭐야, 배스가 나오네. 아. 야, 지렁이에 배스가 나오네, 배스. 확실히 여기가 배스터긴 한데, 이렇게 지렁이 지금 뭔가 살살살 가져가는 게 이상해서 찾더니 배스가 나왔네요. 저는 붕어인 줄 알았더니. 아, 또 목줄 깊게 아주 제대로 삼켰네. 그렇지. 5대 입질 한번 깜빡했다. 5대 가져간다. 옳지, 걸었다. 에이그, 뭐야, 이게 나와. 와, 이번에도 또 배스네. 와, 배스가 나오네, 계속. 야, 여기에 배스가 들어있는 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지금 요런 녀석들이 지금 계속 지렁이에 반응을 하네요. 야, 진짜 옛날에는 여기 새우도 바글바글하고 정말 잔챙이들도 많았었는데, 이런 배스 보세요. 배스 입이 뭐 엄지손가락 이렇게 다 들어갈 정도로 이런 녀석들이 그냥 다 새우고 뭐고 다 잡아먹고 하기 때문에, 아, 이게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이게 많이 잡았다 놔줬나 봐요. 이 주둥이에 구멍이 꽤 났네요. 이 뒤에 이제 고양이가 좀 다니거든요. 고양이 밥으로다가 던져줘야 될 것 같아요. 쓱 가져가는 게 붕어인 줄 알았는데 배스네요, 배스. 저도 한 시간만 좀 더 앉았다 보고 철수하려고요.
아, 오늘 입질 안 해.
아, 그래도 낮에 이렇게 포근해 갖고 충분히 입질은 잘 들어올 것 같았는데, 그래도 뭐 거의 여기서 제일 큰 사이즈, 거의 월척급을 많이 여기서 많이 봤는데 큰 사이즈는 거의 처음이에요.
글쎄.
아까 재보니까 한 37cm 정도 되더라고요.
어.